앞쪽에 BMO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 Bank of Montreal. 여기선 비모라고 부릅니다. 비모. Bank of Montreal. 한번 봐두시면 좋겠죠? 그리고 은행 앞에 우리가 말하는 RV, 캠핑카가 세워져 있네요. 앞에 보이는 은행은요, 티디 뱅크입니다. 캐나다 트러스트라고 써있지만 일상생활 속에선 다 TD, TD라고 말해요. TD Bank. TD 은행이었고요. 캐나다에서 두 번째로 큰 은행입니다. 스코샤뱅크 보이시나요? 캐나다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은행 중 한 곳이고요. drive-thru 은행에도 이렇게 캐나다에는 drive-thru가 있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은행 업무를 보시면 돼요. 편리하겠죠?